사트의 일월 일일 출시설이 있었는데 요거 체크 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또 한 가지 소식이 들어온 게 있, 있었는데요. 이 테슬라 모델 Y의 후속작 페이스리프트 버전인데 풀 체인지에 가까운 이 테슬라 모델 Y, 어, 신버전 주니퍼라는 모델이 지금 나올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네. 음. 네.
어, 지금 연말 시간 기준으로 하루에 육백 대까지 생산량을 늘렸다고 합니다. 이게 불과 크리스마스 이브까지는 하루에 이백 대 수준까지 생산을 안 하다가 이제 최근에 그러니까 뭐 하루 이틀 사이에 육백 대까지 생산량을 늘렸다고 하고요.
오. 네. 음. 네.
이 모델 Y 기가 상하이 라인이, 어, 하루에 이천팔백 대까지 뽑아낼 수 있는 capa를 갖고 있는데 지금 육백 대까지 늘렸다는 것은 앞으로 확대를 할 경우에 이 체인지된 모델로 전체 라인을 뽑아내겠다라는 걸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음.
그래서 지금, 어, 일월이나 이월 내에 출시설이 지금 돌고 있기 때문에 차세대 차량에 대한 기대감, 어, 상당히 커진 상황이다.
대단합니다. 네.
요 말씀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제가 지금 뭐 이거저거 막 찾아보다가 안 그래도 자동차, 전 세계에 있는 자동차 관련주들의 시가총액을 띄워놓은 그 자료를 발견했거든요.
어, 한번 볼까요?
한번 제 화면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보로노이에서 만든 건데 보이세요, 여러분? 테슬라 무슨 일이에요? <laughs> 테슬라가 여기 있고요. 이쪽이 미국입니다. 파란색이.
예.
이제 지엠, 포드, 그리고 리비안 여기 요만큼 있고요. 어, 우리나라의 현대기아차, 스텔란티스 요만큼 있고요. 도요타, 혼다 요렇게도 합쳐진다고 하니까 세계 삼 위가 된다는 게 이런 의미였겠군요. 이런 와중에 네.
그 예전에 이제, 이제 화제가 됐던 것이 테슬라가 한창 잘 나갈 때, 지금 말고, 어, 수년 전에 잘 나갈 때 지엠과 포드와 도요타의 시총을 합쳐도 테슬라가 크더라, 이런 얘기가 있었을 때 굉장히 화제가 됐는데 지금은 뭐 택도 없군요.
네. 지금은 다른 전 세계에 있는 조-, 것들 다 더해도 테슬라가 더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런 와중에 지금 비야디도 생각보다 어, 시총이 크고요.
어, 비야디 크죠.
샤오미도 뭐 그렇고요.
샤오미는 이제 시총이 자동차가 아니고 전자회사 샤오미 시총이 들어있는 거죠.
그쵸. 전자회사. 네, 샤오펑도 여기 있고요. 리오토도 여기 있네요. 이런 거 보고 아, 이게 뭐지? 테슬라? 이러면서 지금 제가, 어, 발견을 해서 여러분께 좀 보여드렸습니다.
어, 저는 이 화면을 보면서 좀 아쉬운 게 우리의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이즈로 봤을 때는 인도의 타타, 타타 모터스랑 비슷한 사이즈로 보이는데,
네. 음, 이, 이 친구들. 네, 타타. 그래도 현대기아차 가, 같이 가잖아요.
그런데 사실 판매량으로 봤을 때는 세계 이, 삼 위가 이제 현대기아차 아니겠습니까?
그쵸. 판매량으로 봤을 때는.
판매량으로 봤을 때는 그러면은 시가총액도 사실 정상적인 증시 상황으로 봤을 때는 조금 더 큰 평가를 받아야 정상이지 않을까.
그쵸. 네. 인도에 상장했고 잘 간다고 하니까요.
아, 예.
뭐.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테슬라의 실종은, 시총은 일 점 사 trillion 달러입니다.
네.
와, 그럼 대단하네요.
시총이 뭐 큰 것도 큰 것이고 확실히 이제 주가 상, 상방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 있기 때문에 테슬라는 이제 사실 트럼프의 취임과 함께 간다라는 이야기가 많지 않습니까?
음, 그쵸. 맞습니다. 음. 그렇게들 얘기를 하죠.
어, 과연 그럴지 지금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불과 십구 일밖에 남지가 않았네요.
아, 그러네요. 네.
거기다가 이제 일월 일일 쉬, 쉬고 일월 이일 저녁이 되면 지금 추정컨대 저희가 방송하기 직전에, 어, 일월 이일 목요일 오후 열 시에 테슬라의 사 분기 판매량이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흠. 어.
그러니까 굉장히 테슬라의 주가 향방에 크게 작용할 수 있는 사 분기 판매량, 그러면은 한 해 동안의 판매량이 집계가 되고 있는데, 일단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이월, 어, 사 주차 중국에서의 판매량이 어, 오피셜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만 이만 사천 대를 찍었을 것이다 라는 약간 희망 섞인, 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이걸 가늠하게 되면 중국에서 이제 기대하는 이십만 대 이상을 판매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집계가. 네. 음. 이야기들. 네.
그렇게 돼야만 월가 컨센인 지금 오십만 중반에서 오십일만 대 요걸 넘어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오십일만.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굉장히 아슬아슬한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일월 이일 저녁이 되면은 테슬라의 판매량 그리고 거의 모든 이 자동차 회사들의 판매량이 또 같이 나오기 때문에 요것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그래서인지 좀 기대감이 좀 앞서는 그런 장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테슬라와 리비안, 루시드가 오늘 루시드가 지금 십 퍼센트 이상 뛰고 있는데 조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루시드.
루시드의 호재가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자, 포드, 스텔란티스, 지엠, 제 페라리만 좀 제외하고는 다 올라요.
루시드, 네. 루시드 제가 찾아놨었는데, 어, 지금 애리조나에서 새로운 그래비티 에스유브이의 인도가 시작됐다라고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오.
거기다가 루시드와 함께 사운드하운드가 파트너십을 체결했대요.
오.
어, 그래서 어, 루시드의 재무 건전성에 대해서는 계속 이야기가 나옵니다만 어쨌든 차량을 드디어 출하를 하기 시작했고 사운드하운드와도 이제 협력을 이어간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지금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루시드는 저희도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지만 차가 좋습니다.
네. 음.
그런데 차를 마-, 더 만들어야 합니다. 네. 그리고 재무적으로도 리비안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우디 국부 펀드라든지 이런 것들과 이제 파트너십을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쉽게 이야기를 하면 돈을 계속 땡기죠.
그렇죠.
양자는.
폭스바겐과도 이제 파트너십을 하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은 좀 걷어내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루시드는 이 고가 차량 위주로 좀 뽑다 보니까 그래서 에스유브이가 조금 이번에 기대를 어, 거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음. 네. 네.
현재 주가 십일 점 사 퍼센트까지 루시드가 올리고 있고요.
오. 시원하게 올리네요.
삼 점 오 달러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리비안은 칠 퍼센트.
음.
약간 비슷하게 가네요.
네.
결 자체는 비슷하게 가고 있고요. 지엠이 영 점 육 퍼센트, 포드가 일 퍼센트 이상 올라주면서 아, 십 달러는 무너졌습니다.
음.
포드가 일 퍼센트 올라주지만 조금 더 올라줘야 예, 두 자릿수를 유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이고야. 네.
확실히 중국 전기자동차 쪽이 조금 오늘 강세인 것이 오늘 시진핑 국가주석이 어, 이제 신년사를 내놓으면서 같이 나왔던 자료 중에 하나가 이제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자율주행 자동차의 해로 이제 꾸려나갈 것이라는 중국 정부의 이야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이 자율주행이 강하면서도 전기차인 니오, 리오, 샤오펑, 리오토 이런 쪽들이 오늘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자, 오늘 자동차주가 오랜만에 좀 초록색을 밝혀주면서 괜스레 제가 마음이 조금, 어, 뿌듯하다.
자동차 아저씨 출격하십니까?
확실히.